마음의 삼각형, 자신감, 자존감, 자부심의 진실. 우리의 내면에는 보이지 않는 삼각형이 하나 있다. 자신감, 자존감, 자부심이라는 세 꼭지점으로 이루어진 이 삼각형은 우리가 세상을 마주하는 방식을 결정한다. 겉보기에는 비슷해 보이지만 각각은 전혀 다른 뿌리에서 자라나고 서로 다른 방식으로 우리를 지탱하거나 무너뜨린다. 자신감, 능력에 기댄 일시적 확신. 자신감은 가장 구체적이고 즉각적인 감정이다. 시험을 앞둔 학생이 이번엔 잘 볼 것 같아라고 말할 때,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은 직장인이 할 수 있다고 다짐할 때 느끼는 그 감정이 바로 자신감이다. 그것은 축적된 경험과 능력에 대한 객관적 판단에서 나오는 합리적 확신이다. 하지만 자신감의 치명적 약점은 그 취약성에 있다. 자신감은 본질적으로 비교를 전제로 한다. 내가 잘할 수 있다는 믿음은 언제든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의 등장으로 산산이 부서질 수 있다. 자신감이 높은 사람일수록 열등감에 더 쉽게 빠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그들은 능력이라는 외부의 척도에 자신의 가치를 의존시키기 때문이다. 현대 사회에서 자신감은 거의 만능 해결책처럼 여겨진다. 자신감만 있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식의 조언이 넘쳐난다. 하지만 이는 위험한 착각이다. 자신감은 도구일 뿐 목적이 될 수 없다. 자신감에만 의존하는 사람은 실패 앞에서 속수무책이 된다. 자존감, 존재 자체의 무조건적 가치. 자존감은 전혀 다른 차원의 개념이다. 그것은 성과나 능력과 무관하게 나는 존재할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 라고 믿는 힘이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실패에도 자신을 혐오하지 않고 타인의 성공을 보며 자신을 비하하지 않는다. 그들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그것 때문에 자신을 포기하지 않는다. 자존감의 핵심은 무조건성에 있다. 내가 돈이 많아서, 내가 똑똑해서, 내가 예뻐서 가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나이기 때문에 소중한 것이다. 이것이 바로 자존감과 자신감의 결정적 차이다. 자신감은 조건부이지만 자존감은 무조건부이다. 안타깝게도 우리 사회는 자존감을 체계적으로 파괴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 특히 교육 시스템은 아이들에게 너는 성적이 좋아야만 가치 있는 사람이다 라는 메시지를 끊임없이 전달한다. 상위 3%를 위한 시스템에서 나머지 97%는 필연적으로 자존감의 손상을 경험할 수밖에 없다. 이는 개인의 문제를 넘어 사회 전체의 정신건강을 위협하는 구조적 폭력이다. 자부심, 소속감이 만드는 양날의 검. 자부심은 개인을 넘어 집단의 영역으로 확장된다. 그것은 내가 속한 공동체, 내가 참여한 일, 내가 지지하는 가치에 대한 긍정적 감정이다.
건강한 자부심은 연대감에서 나온다. 운동회에서 자신이 1등을 했을 때보다 우리 반이 우승했을 때 혹은 2002년 월드컵 당시 온 국민이 함께 기뻐했던 것처럼 말이죠. 함께 무언가를 이루었을 때, 공동의 목표를 달성했을 때 느끼는 그 뿌듯함이 진정한 자부심이다. 하지만 자부심은 두 얼굴을 가지고 있다. 건설적 자부심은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지만 파괴적 자부심은 타인에 대한 혐오와 배척으로 이어진다. 우리는 우월하다는 믿음이 그들은 열등하다는 편견으로 변질될 때 자부심은 사회를 분열시키는 독이 된다. 현대 사회에서 자부심의 왜곡은 심각한 문제다. 경쟁 중심의 문화에서 자부심은 종종 타인을 짓밟고 얻는 우월감으로 변질된다. 1등이 되었다는 자부심은 나머지는 모두 패배자라는 시선을 동반한다. 이런 자부심은 사회적 연대를 파괴하고 개인을 고립시킨다. 균형의 예술, 세 감정의 조화. 이 세 감정은 서로를 견제하고 보완하는 관계에 있다. 자신감은 우리에게 도전할 용기를 주지만 자존감이 없다면 실패 앞에서 무너진다. 자부심은 우리에게 소속감을 주지만 자존감이 부족하면 타인을 배척하는 도구가 된다. 반대로 자존감만 있고 자신감이 없다면 현실에 안주하게 되고 자부심이 없다면 사회적 고립을 경험하게 된다. 건강한 개인과 사회를 위해서는 이 세 감정의 균형이 필요하다. 우선 자존감이라는 간단한 기초 위에 적절한 자신감과 건설적인 자부심이 세워져야 한다. 자존감은 우리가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하는 회복력의 원천이고, 자신감은 우리가 새로운 도전을 감행할 수 있게 하는 추진력이며, 자부심은 우리가 타인과 연대할 수 있게 하는 사회적 접착제다. 교육의 새로운 방향. 이런 관점에서 보면 현재의 교육 시스템은 근본적 재검토가 필요하다. 경쟁과 순위 중심의 교육은 소수에게는 왜곡된 자부심을, 다수에게는 상처받은 자존감을 남긴다. 진정한 교육은 모든 아이들의 자존감을 보호하면서 각자의 능력에 맞는 자신감을 키우고 함께 성장하는 자부심을 경험하게 해야 한다. 이를 위해서는 절대평가 중심의 평가, 개별 맞춤형 교육, 협력 중심의 학습이 필요하다. 아이들이 너는 그 자체로 소중하다는 메시지를 받으면서도 자신의 능력을 개발할 기회를 얻고 함께 성취하는 기쁨을 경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 나를 아는 것에서 시작하는 변화. 개인적 차원에서도 우리는 이 세 감정을 구별하고 각각을 적절히 관리해야 한다. 먼저 자신의 자존감 상태를 점검해보자.
실패했을 때, 타인과 비교당할 때 나는 나 자신을 어떻게 대하는가? 만약 자신을 혹독하게 비난하고 있다면 자존감 회복이 우선이다. 자신감은 현실적으로 관리해야 한다. 자신의 능력을 정확히 파악하고 성장 가능한 영역에 집중하되 자신감의 부족이나 과잉 모두 경계해야 한다. 그리고 자부심은 건설적 방향으로 키워야 한다. 혼자만의 성취보다는 함께하는 가치, 타인을 배척하는 우월감보다는 함께 성장하는 연대감을 추구해야 한다. 마음의 삼각형을 완성하며 자신감, 자존감, 자부심. 이 세 감정은 각자 다른 역할을 하며 우리 내면의 삼각형을 이룬다. 어느 하나가 무너져도 전체의 균형이 깨진다. 중요한 것은 이들 사이의 위계가 아니라 조화다. 자존감이라는 견고한 토대 위에서 자신감과 자부심이 서로를 견제하고 보완할 때 우리는 비로소 건강한 자아를 가질 수 있다. 이 삼각형이 완성될 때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으면서도 성장을 멈추지 않고 타인을 배척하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정체성을 잃지 않는 성숙한 인간이 될 수 있다. 그리고 그런 개인들이 모여 만드는 사회는 경쟁보다는 협력을, 배척보다는 포용을, 파괴보다는 건설을 추구하는 더 나은 공동체가 될 것이다. 결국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단순히 자신감 넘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능력을 믿으며 타인과 함께 성장하는 균형 잡힌 인간이 되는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개인의 행복과 사회 발전을 동시에 이룰 수 있는 길이 아닐까.